큰 야키토리라 생각하면 돼. 대한민국 사람 밥심 아이가. 맛있겠지? 나의 최애 메뉴 닭고기 숯불구이. 나의 최애 메뉴 키지동이라는 메뉴인데, 한국말로 하면은 뭐 저거 내가 좀 변형을 해서 이름을 지었는데 집에서 절대 해먹을 수 없는 메뉴.
이게 그 얘기를 하는 순간 이제
자, 이렇게 숯이 이제 빨갛게 달아올 때까지 잠깐 기다려주고 닭고기 숯불구이 덮밥을 만들어보자. 음식을 만들 때는 청결하게. 키지라고 하면은 원래 일본말로 했을 때 꽁인데, 야키토리동 야키토리라는 말은 너무 흔하니까 내가 좀 재미를 붙이기 위해서 키지동이라는 말을 내가 그냥 억지로 만들었어요. 일본에 보면 그 메뉴를 쓰는 업장이 있어. 재료는 굉장히 간단해요. 자, 꽈리고추를 일단은 좀 정리를 해가지고 열이 맞춰지면은 뭐 보기도 예쁘고 뭐 하는 사람으로서도 그 만족도도 어느 정도 높고, 여기서 이제 고창이
이건 약간 캠핑 요리로 해도 되겠네요?
캠핑장에서 충분히 할 수 있는 음식이죠. 고추를 구우면은 향도 팍 풍부해지고 굳이 뭐 열을 맞출 필요는 없고 그냥 이렇게 구워주면 돼. 코스트코 가면 쉽게 구매할 수 있는데 코스트코 닭고기가 제법 맛있어. 염지가 안 됐으면은 유통기한이 짧을 수밖에 없는데 그만큼 신선하단 말이지. 코스트코 닭고기 하면은 그 닭고기 코너가 있기 때문에
오늘 만드시는 건 요건 한 1인분인가요? 2인분?
뭐 지금은 한 2인분? 2인분이라 생각하면 되겠네. 한 장대로 올려서 구우면 충분히 가능하겠네. 나는 이제 너무 업장 음식이 아니냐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차피 캠핑 가면은 숯불 피워서 바베큐 해먹잖아, BBQ. 그러니까 똑같은 음식이라 생각하면 돼요. 캠핑장에서 충분히 해먹을 수 있으니까. 위에
와우!
그리고 향이 너무 괜찮다. 이런 거 한번
이게 담갔다 뺄 거거든?
어,
그때 비주얼 좋다. 어느 소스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은 캠핑장에서 먹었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제품의 데리야끼를 소스 구매를 한다면은 바르는 게 낫고, 좀 묽은 소스다 싶으면은 담갔다 뺐다 하면서 가볍게 두 번, 세 번 정도 묻혀서 간을 맞추는 게 좋고. 맛있겠지? 어? 조금 큰 사이즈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좀 커팅을 해가지고 밥 위에 올려 먹으면 맛있어요, 이거.
우와. 와, 너무 예쁘다.
이거를 밥 위에 올려 먹는다 생각해봐. 얼마나 맛있겠노? 어. 색깔 예쁘지?
어.
반짝반짝 윤기나지? 대한민국 사람 밥심 아이가.
그 밥의 질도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편이죠?
아, 제일 중요하지. 스시에서도 밥이 엄청나게 중요한 만큼 덮밥에 있어서도 밥이 얼마나 좀 큰 역할을 하는데.
맛있겠다. 자, 여기 한 번 더 소스.
채소를 공개하면 안 될 것 같아.
키지동 완성되었어요. 자, 먹어보자고. 이 꽈리고추가 퀵이 될 거야.
꽈리 하나만.
주지 마.